SH 청약 노선도. 이번 역은 장기전세주택, 장기전세주택역입니다. 제44차 장기전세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장기전세주택은 서울시 무주택자를 위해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전세보증금으로 공급하는 분양전환되지 않는 공공임대주택인데요. 이번 모집은 신규 공급단지인 올림픽 파크포레온 746세대를 포함하여 총 853세대의 입주자 및 예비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자격은 서울 거주 만 19세 이상의 성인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공고문을 통해 순위별, 면적별 자격 기준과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을 확인해야 합니다. 청약은 7월 8일부터 7월 15일까지 인터넷 또는 공사 방문을 통해 신청 가능하며 신청자 수가 공급 호수의 200%를 초과할 경우 후순위 신청 접수는 받지 않습니다. 다음 역은 행복주택, 행복주택역입니다. 2024년 1차 행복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행복주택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재정이나 주택도시기금을 지원받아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등 젊은 계층의 주거 안정을 목적으로 공급하는 분양전환되지 않는 공공임대주택을 말하는데요. 2024년 1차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은 신규 공급 795호, 재공급 1231호로 총 2026호를 공급합니다. 신청 자격은 무주택자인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및 한부모 가족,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이며 공고문에 명시된 가구원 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청약 신청 기간은 온라인 접수의 경우 2024년 7월 10일부터 12일까지이며 방문 접수는 7월 11일부터 12일까지입니다. 제44차 장기전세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와 2024년 1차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